박병일의 명장본색, 안녕하세요. 박병일 명장입니다. 우리가 엔진을 점검할 때 게이지는 손쉽게 볼 수 있는데 미션오일 게이지가 안 보여서 황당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사라진 미션오일 게이지, 오늘은 어디에 숨었는지, 왜 없어졌는지 그걸 하나하나 오늘부터 찾아가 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미션 오일을 할 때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미션 오일이라는 것은 자동 변속기 오일, 수동 변속기 오일, DCT 미션, 미션과 연결되는 오일을 미션 오일이다 이렇게 해요. 더 정확하기 위해서 이제 자동 변속기 오일을 자동 변속기라고, DCT 미션은 또 DCT 오일이라고 하고, 어쨌든 미션 오일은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자동 변속기 오일이 하는 일이 뭔지를 한번 먼저 설명할게요. 자동 변속기 오일은 당연히 윤활작용하죠. 또 당연히 냉각작용합니다. 청정작용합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유압유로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유압유로서 변동이 생기나 공기가 차거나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온도의 변화에서도 그 유압유로서 작동을 해야지 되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마찰 계수가 변속기 오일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속기 오일을 아무거나 사용하면 안 되고요. 자동 변속기 오일은 엔진오일과 다르게 메이커에서 꼭 지정한 오일을 써야 돼요. 왜? 그리고 이제 마찰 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오일을 잘못 교환하잖아요. 메이커 다른 걸 하게 되면 충격이 발생할 수 있어요. 미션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5단 들어갈 때 약간의 충격, 텅, 텅, 텅 뭔가 느낌이 안 좋고요. 또 5단, 4단, 3단, 2단 떨어질 때도 역시 느낌이 안 좋아요. 그래서 동력 전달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동력 전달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충격과 슬립, 미끄러짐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마찰계수가 다르거나 온도 변화가 생기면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탄 냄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동 변속기 오일만큼은 메이커에서 지정해준 오일을 꼭 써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원래 수동 변속기라든가 이런 다른 변속기라든가 게이지는 없었어요. 자동 변속기만 게이지가 있었어요. 나머지는 게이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 자동 변속기도 오일 게이지가 사라진 거예요. 근데 메이커에서 요새는 뭐 오일도 좋아졌고 미션도 좋아졌고 내구성도 좋아졌기 때문에 게이지를 없앴다. 그리고 선진국도 다른 나라도 외국도 없앴다. 저는 약간의 의문이 드는 거죠. 소비자들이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엔진오일처럼 미션오일도 수시로 점검하고 확인하고 교환 시기도 게이지를 보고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을 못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소비자를 위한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전 강하게 들죠.
요거 엔진오일, 요거는 자동변속기 오일. 자동변속기 오일 게이지가 있으면 오일의 양은 물론이고 이 미션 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도, 아니면 또 이종 오일이 섞였는지 안 섞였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물이 섞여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기포가 생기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먼저 보면 양, 미션 오일 게이지가 양이 있나 없나. 그 다음에 색깔, 이게 만약에 갈색으로 변할수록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냄새. 냄새가 약간 탄 냄새 비슷하게 나면 미션 오일 상태가 안 좋은 거죠. 네 번째가 뭐냐면 이렇게 손을 잡아서 디스크 가루나 알루미늄 가루 같은 이런 것이 이물질이 없는지 만져보셔야 돼요. 이렇게. 그 미션의 어떤 상태인지를 정보를 주는 거예요, 게이지가. 근데 이 정보를 차단해버리면 차 미션 상태를 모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모르고 상태가 안 좋은데 교환 시기를 놓쳤는데 그냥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미션 고장납니다. 미션이 싸냐? 아니야. 거의 엔진값하고 비슷해. 엔진값의 반 정도가요, 반. 엔진 200만 원, 미션 100만 원. 엔진 400만 원, 미션 200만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비싼 거예요. 두 개의 오일이 이 미션하고 엔진이 거의 자동차 값의 거의 한 40%를 잡는 거죠. 자, 제 차입니다. BMW인데 역시 엔진오일 게이지는 있는데, 미션 게이지 없어요. 보세요. 엔진오일 게이지. 나머지 없습니다. 저쪽도 없고 이쪽도. 그러면 엔진을 교환할 때라든가 또 이렇게 또 한 6만에서 7만 될 때 가서 미션을 교환해 주세요 라고 하셔야 되죠. 만약에 점검 안 하고 놓치게 되면 결론적으로 교환 시기가 넘었는데 안 하면 미션이 고장납니다. 이런 차 같은 수입차 같은 경우 미션 고장나면 몇백만 원씩 들어갑니다. 자, 엔진오일 게이지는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엔진오일 게이지 있는데 미션 게이지가 없어요. 미션오일 게이지. 미션 게이지가 있어야 되는 이게 없어요. 예? 이 오일이 없는 게이지는 어떻게 점검해야 되는지 저희가 한번 확인시켜 볼게요. 제가 어떻게 뜯어야 되는지, 얼마나 복잡하게 운전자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뜯어야 돼요. 아까 카바 뜯고 요걸 뜯어서 이제 오일이 있나 없나 확인해야 됩니다. 자, 오일 상태가 꽤나 안 좋죠? 그죠? 자, 오일 상태가 진짜 안 좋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게 원래가 새 거는 이 색깔이에요. 그래서 메이커는 이런 오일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상태 되는 거 모르고 결국 무교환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만약 이걸 운전자가 점검 안 하고 진짜 교환 안 하면 미션 망가지는 거야. 예. 새 미션 오일이에요. 새 오일, 새 오일. 이런 거. 자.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보면 이물질들 있고 여기에 쇳가루 이런 거 막 나와. 느낌이 와. 이런 게. 이 차가 심장병 걸리는 거지 뭐. 미션 심장병. 예? 예, 되겠어 이거? 자, 볼게요. 찍어서 보면, 자, 어때요? 완전히 다르죠? 예. 미션 오일을 점검을 안 하게 되면 결론은 미션의 클러치나 브레이크, 그러한 기계장치가 고장나요. 특히 밸브가 이쪽 고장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고비용 어셈블리 교환해야 되는 입장이 생기기 때문에 미션 오일은 정말 엔진오일만큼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엔진오일 교환할 때마다 정비업소에서 한 번쯤, 엔진오일 한 두 번 정도 교환할 때 한 번쯤 점검해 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계는 한 번에 빡 고장나지 않아요. 뭔가 증상을 보여주죠. 운전해 보면 미션이 세차일 때는 저속이나 고속이나 할 때도 변속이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고 부드럽게 떨어져요. 근데 어느 순간에 뭔가 무겁게 뭔가 뒤에서 붙들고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미 상태가 안 좋아진 걸 알죠. 저같이 이제 오랫동안 한 사람은 그 느낌을 알기 때문에 뭐 키로수와 상관없이 미션을 교환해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원래 차가 이런가? 좀 오늘은 무겁네? 이렇게 자동차를 좀 믿고 타시는 분한테는 그게 나중에 결정적으로 어떤 내한테 왔을 때는 거의 이미 그 자동차는 미션은 중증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는 고비용 들어가기 때문에 엔진오일 미션오일은 정말 수시로 점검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메이커에서 말하는 무교환에 대한 진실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도로 조건도 좋아졌다. 운전 실력도 그동안에 오너들이 많이 좋아졌다. 그 다음에 뭐 또 오일도 좋아졌다. 미션의 내구성도 그만큼 좋아졌다. 이런 걸로 이제 나오고, 또 하나 이제 외국에도 요새는 게이지가 없는 추세다 라는 걸로 들고 나왔지만 아니죠. 사실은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원래 미션 오일의 교환 시기는 온데 미션 오일의 온도로 기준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80도가 제일 좋은 거예요. 만약에 언제든 어떤 조건이든 간에 80도를 유지했다면 38만 4천 킬로 한번 교환하는 겁니다. 만약 90도를 유지한다면 19만 2천 킬로에 가야 돼요. 10도 차이에 어때요? 미션 오일 수명이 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근데 116도 4만, 127도 2만 4천, 150도 6,400, 157도 3,200km마다 교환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미션 오일 교환 시가 왜 이렇게 다르냐, 메이커별로. 바로 미션이 굴러갈 때, 작동될 때 오일 온도가 올라가니까 메이커마다 오일 교환 시기를 다 다르게 한 거예요. 근데 무교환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여기쯤 됐어요. 90도나 100도. 그러면 보통 19만 2천 킬로나 8만 킬로. 그래서 사람들이 요새는 운행을 많이 안 하잖아요. 자가용 같은 경우에 8만, 10만 정도에서 폐차하시는 분들 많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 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믿고 교환식을 놓쳐버리게 되면 내가 운행하는 조건이 항상 80도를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잖아요. 미션의 상태에 따라서 메이커에 달라서 100도 넘었다, 120도, 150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운행하는 조건에 따라서. 근데 메이커에서 정해주는 무교환이라는 것을 그럼 끝까지 책임을 질 수 있느냐? 책임은 못 져요. 안 지는 거죠. 소비자가 메이커 찾아가서 나는 메이커 하라는 대로 했다. 무교환이었고 또 나는 교환 안 했다. 게이지도 없었다. 점검 안 했다. 당신 내 잘못 아니냐. 그랬더니 메이커는 아마 그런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밑에 마지막에 또 나중에 하나 요만하게 그걸 법적으로 피하려고 써 있어요. 매일 서울 부산 간 다닌다고 하면 그건 제일 좋은 조건이죠. 메이커에서 말하는 한마디로 무교환에 대한 그 개념이 좀 맞아가지만 도로 조건이 외국처럼 대륙 횡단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가다서다 하는 거 많고 출퇴근 시간에 꽉꽉 막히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어떤 때는 언덕도 올라가야 되고 또 어떤 뭐 복잡한 도로가 다 가다서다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떤 차든 간에 가혹 조건은 다 경험하게 되는 거고 그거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걸 만약에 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확인할 수 없다? 결국은 나는 책임이 뭐면은 아니요. 보증기간 지나면 다 소비자가 책임져야 돼요. 운행하는 조건을 다 제시해야 될 거고 증거가 없으면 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자동차를 돈 안 들이게 하려면 아, 미션 오일은 6만에 7만에 꼭 갈아야겠구나 라는 생각하시고요. 만약에 게이지가 없다 하더라도 엔진을 두 번 갈 때 한 번쯤 점검해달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단 수동 변속기보다 DCT 미션 같은 경우에 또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왜? DCT 미션은 기아 자체는 수동 변속기지만 그 안에 밸브 body라든가 이런 건 다 자동 변속기 똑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동 변속기 오일처럼 DCT 미션도 오일 교환 시기를 잘 맞춰서 교환해줘야지 밸브 body라 이런 데서 고장이 없어요. 이게 뭐 DCT 미션이 수동 변속기처럼 생겼으니까 수동 변속기는 교환하겠다. 뭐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밸브 body가 있고 또 유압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그래도 자동 변속기처럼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박병일의 명장본색, 사라진 자동변속기 오일 게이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자동차 메이커에서 말해준 말이 사실은 다 정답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소비자와 저와 같이 하나하나 세세하게 알아가는 노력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러면 아마 자동차가 새롭게 변할 것이고 또 메이커도 새롭게 또 새로운 정보를 알아서 소비자의 마음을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명장본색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명장 박병일이었습니다.